상파울루에 위치한 알리안츠 파르크에서 펼쳐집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패스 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무티뉴 어디로 보낼까요? 공간으로 패스. 몸을 던지는 수비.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때립니다. 골! 상대에게 공간을 너무 많이 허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
포르투갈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스루 패스. 끊어냈습니다. 페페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무티뉴 좋은 찬스 때립니다. 이 슈팅은 아깝네요.
중거리 슛이 강한 선수답게 위협적인 슈팅 보여줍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스로인을 뺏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키퍼가 잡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으로. 좋은 압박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까요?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호날두 슈팅! 멋진 선방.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골키퍼 판단이 좋았습니다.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헤딩!
아,
위협적인 슈팅. 끊었습니다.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슈팅! 아, 아깝네요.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슈팅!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스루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호날두 열렸습니다. 슈팅! 골 들어갔습니다. 이제 두 골 차. 호날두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아, 명장면이에요. 상대 수비를 떨쳐내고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호날 슈팅! 튕겨나온 볼! 골 들어갑니다. 전반 추가 시간입니다. 골키퍼가 쳐낸 공을 밀어넣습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잘 들어갔어요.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포르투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넬손 세메두 길게 보냅니다. 윌리엄, 무티뉴 받을 수 있을지. 슛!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측면으로. 와! 좋은 드리블인데요. 가로채갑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포르투갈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공 투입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슈팅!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공 흘러나가는데요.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좋은 볼인데요.
슛!
아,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호날두 뒷공간으로 실바 슈팅! 골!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베르나르두 실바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포르투갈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다닐루 페레이라 줄 곳을 찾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코너킥입니다. 넬손 세메두, 베르나르두 실바, 루즈볼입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 기회입니다. 낮게 슛! 골입니다. 후반전 종료 직전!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어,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한 골이니까 이렇게 된 이상 전원 공격에 나서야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골! 경기 종료 직전 동점골입니다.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이대로 끝나나 싶었는데 이렇게 또 쫓아가네요.
이